집중하자 일단. 이기면 마스터 승격전이긴 해요 저. 고양이 심심한가 진짜? 왜 맨날 나 게임할 때만 울까? 게임 안 하고 있을 땐 안 우는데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아쉽네.
적에게
아, 라인 좀. 아, 라인 좀 봐주면 이, 이런 거. 뭐해 뭐해. 아, 이거 잡지 노플인데? 아, 진짜 처음에 손해만 안 봤어도 피들 이 킬인 거 왜 이렇게 위협적이지가 않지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가볍죠 이런 거.
학살 중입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냐, 뒤에 쓰레쉬 뭐지? 뭐하지 마. 전령 좀 풀고 싶은데. 지금 미드 할 때는 루시안 밴하고 정글 할 때는 니달리 또는 그브, top 할 땐 렌가. 내가 매번 강조하지만 밴 같은 경우는 솔직히 게임 승패 영향 일도 없긴 해. 아, 있다고 해야 되나? 어차피 상대가 뭐 할지도 모르고 인당 밴 카드가 어차피 하나씩밖에 없는데 다른 밴 영향 안 크다고 생각해. 그거 못 봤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늘도 잠깐 또 뭐였지? 랭크 다 막혔었어 아까 한 삼십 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Triple kill.
아, 제압 다 줘서 손해인데? 아, 뭔가 아쉽다. 원래 에코만 잡으려고 했거든. 근데 이거 손해 같아 사실. 왜냐면 피드라고 내 제압 골드 줬잖아 이거.
Double kill.
킬. 마.
나이스. 펜타 막은 거 아주 좋았다. 펜타 뭔가 아쉽다. 생각해보니까 녹턴이 카이사랑도 조합이 좋겠구나. 불 끄고 천천히만 들어가도 카이사 프리 딜 할 수 있잖아 이거. 카이사, 트위치, 베인 요런 챔들이랑 좀 되게 잘 어울린다. 사실 불 끄고 안 날라가고 이 육 초 암전만 활용해도 일 인분 이상은 하는 거거든. 킬을 못 먹어서 그렇지 지금 팀에서 킬 관여 제일 많이 했잖아. 십칠 킬 중에 십 킬 관여했다. 대치러시가 다 킬이 될 수도 있었던 거고 다 교전 이겼잖아 내 궁 쓸 때마다. 텔 안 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팀 어뷰 있는 거야. 왜 킬 잘 먹은 애가 던지지? 자꾸? 방금도 이, 여기 교전할 때 카밀 텔 탔으면 된 건데 왜 안 탔을까?
제압되었습니다.
그 막...
적이 학살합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에코 센 거 봐. 끝나고 부검 좀 해봐야겠다. 왜냐면 내가 에코한테 패작당했거든? 그리고 불클하고 히드라 중에는 히드라 먼저 가는 게 좋긴 해요. 불클보다. 아, 죽겠다. 카이사 죽으면 안 되는데. 끝나겠는데 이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되었습니다.
아, 이거 가엠 빨리 띄워야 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이거 펜타각인데?
파괴했습니다.
아, 뭐야, 트리플이야? quadra 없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마 소환사분의 게임.
나이스. 카이사 보자. 아, 제발 승급 좀 떠라. 아, 다행이다. 아, 진짜 구십구 점이었으면 되게 슬플 뻔했는데 다행이네.